이제 가장 주목할 아이폰 17 시리즈입니다. 올해는 라인업이 조금 달라집니다. 기존에 있던 플러스 모델이 사라지고 대신 에어 라인이 새로 생겼습니다. 따라서 17의 기본형, 에어, 프로, 프로맥스 이렇게 네 가지 모델로 구성되죠. 기본형은 화면 크기가 6.3인치로 약간 커지고 드디어 121Hz 주사율 지원이 유력합니다. 다만 프로처럼 LTPO 패널로 가변 주사율을 지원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고 따라서 Always On Display는 빠질 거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그래도 일반 모델에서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건 분명히 반가운 변화입니다. 다만 램은 여전히 8GB일 가능성이 높고 요즘 안드로이드 플래그십이 12GB가 기본인데 애플이 끝까지 8GB를 고수하는 건 앱 성능에 대한 최적화, 자신감이라고도 볼 수 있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답답함으로 느껴질 수도 있겠죠. 가장 화제인 모델은 단연 아이폰 17 에어입니다. 해외 기사에서도 크게 다뤘듯 두께가 단 5.5mm에 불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폰 역사상 가장 얇고 무게도 145g밖에 안 된다는 루머입니다. 화면은 6.6인치로 커졌지만 얇고 가볍다니 분명 매력적인 조합이죠. 하지만 제 개인적인 걱정은 배터리입니다. 유출 정보에 따르면 용량이 2800에서 2900mAh 수준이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 하루 종일 쓰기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에어 모델은 얇고 가벼운 프리미엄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맞을 수도 있지만 배터리와 내구성에 민감하신 분들에게는 아쉬움이 클지도 모른다는 거죠. 다음은 아이폰 17 프로와 프로맥스 모델입니다. 프로 라인업에서 가장 흥미로운 건 리버스 무선 충전 기능입니다. 아이폰 뒷면에 에어팟이나 애플워치를 올려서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미 갤럭시 플래그십에서 경험했던 기능들이죠. 드디어 애플도 생태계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 기능을 넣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여행이나 외출 시에 충전기를 따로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점이 꽤 실용적인 변화라고는 생각합니다. 카메라는 망원 화소가 크게 올라갈 전망입니다. 프로맥스 모델은 48메가픽셀 망원 렌즈와 최대 8배 광학줌 기능이 가능하다는 루머가 있는데 저는 솔직히 8배까지 확대할 일이 일상에서 얼마나 있을까 싶습니다. 또한 요즘 유튜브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갤럭시 제품의 광학줌을 이길 수 있을지도 의문이 듭니다. 다만 애플 스마트폰만 고집하는 사진 애호가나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에게는 환영할 만한 업그레이드가 될 수도 있겠죠. 또한 후면 카메라와 전면 카메라를 동시에 촬영하는 듀얼 레코딩 기능, 발열 문제를 잡기 위해 프로 라인업에서는 베이퍼 챔버 냉각 시스템이 유력하게 탑재됩니다. 아이폰은 늘 발열이 단점이었는데 이번에 어느 정도 개선이 될 수 있다면 고성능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소재 변화도 주목이 됩니다. 프로 모델이 기존 티타늄에서 알루미늄으로 바뀔 수 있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쉽게 느껴집니다. 티타늄이 주던 고급스러운 감각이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물론 알루미늄이 더 가볍고 발열 관리에도 도움이 되니까 실제 사용 경험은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